병원 분위기라는 게 딱딱하잖아.
그쵸.
내가 말하면 우는 밑에 사람은 있을 수 있어도 <laughs> 막 사랑을 느낄 수 있는 분위기는 아니었던 걸로 나는 기억하는데.
요즘 유행하는 슬기로운 의사생활 보셨어요?
TV가 없으니까 안 보죠.
아, 이거 넷플릭스에서도 볼 수 있어요.
아,
<laughs> 오늘 그거를 본다고 하는데 같이 한번 볼게요. 저 사람이 외과 3년 차로 나온 사람이에요. 옛날에 기억나세요? 7시까지 출근하는 거 아니었나요? 병동에?
외과 인턴 때 6시나 5시 반부터 일 시작하지 보통.
맨 뒤에 오신 분이 인턴 선생님이시잖아요. 그래서 사실 저렇게 할 여유가 별로 없긴 하거든요.
저 때 외과 인턴 할 때는 집에 못 갔는데 한 달에 한 번 빨래하러 갔는데. 아, 이게 시대 배경이 아, 요즘엔 많이 바뀌었다고 하더라고요.
지금이에요, 지금.
저희 때는 <laughs> 네, 아,
라떼는 말이야 여기 나오는.
최 교수, 고생이 많어. 다음부터 그 무리한 스케줄은 부탁 안 할게.
아, 아니에요. 그러실 필요 없어요. VIP 수술은 부담 갖지 마시고 무조건 저한테 바로바로 맡겨주세요.
이 극 중에서도 사실은 좋아하는 이유가 따로 있긴 있잖아요. 좋아하시나요?
뭐 특별히 좋아할 건 없지 않나요? 저는 사실 VIP가 많아요. VIP 수술하는 경우가 많고 믿고 맡겨준다라는 느낌에서는 좀 자랑스러울 수도 있는 문제이기는 한데 좋고 나쁠 거가 있나? 뭐 똑같은 일 하는데 부담될 게 뭐 있어요?
전 부담됩니다. <laughs> 아니, 뭐 다른 게 부담되는 건 아니고 뭔가 기대를 더 많이 하시는 것 같기도 하고 부탁한 사람의 입장도 있고 이러니까 조금 더 신경이 쓰이는 것 같아요. VIP 신드롬이라고 있잖아요. 혹시 그런 걸 경험해 보신 적이 있나요?
많지 그럼. 대학병원에 있으면 특히 조금 더 그랬던 것 같고, 잘해주려고 일을 조금 다르게 하면 안 돼요. 그럼 뭔 일 생겨요. 그냥 모든 절차가 각자 그 자리에서 일하는 사람들이 맡은 일을 해야 이게 뭔 딴 데로 안 새지. 병원 의료라는 거가 팀으로 하는 거고 되게 다양한 역할을 같이 나눠서 협력해서 하는 건데 루틴에서 벗어나는 거가 생기면 뭔 일 생겨요.
긴장해가지고 뭐 문제가 되고 이러는 게 VIP 신드롬이 아니고 뭔가 더 잘해주려고 하다가 더 잘 안 되는 거를 보통 얘기하거든요. 기존에 하던 대로 하면 아무 문제가 없을 텐데 그거를 뭔가 더 잘해주려고 이렇게 하나를 더 하다 보니까 오히려 이렇게 실수가 생기고 모든 사람을 똑같이 하던 대로 하면은 문제가 없을 것 같습니다.
야, 니들 지금부터 말 한마디도 하지 마. 나만 말할 거야.
말해! 뭐 하지 말랬냐?
해!
말해봐. 뭔데?
나 겨울이 만나.
나도 만나. 어제도 만나고 오늘도 만나고 내일도 만나. 만날 만나.
아니, 장겨울 선생이랑 사귄다고.
근데 저기서 보면 전공의 선생님이 되게 엄청 적극적으로 교수님께 이렇게 어필하긴 하거든요. 그런 일이 있겠죠?
좀 젊은 교수님과 전공의가 사귀거나 결혼하거나 이런 일들은 뭐 있죠. 제 동기들 중에도 그 당시 교수님하고 결혼한 친구들 한 몇 명 되는데 얼마든지 가능은 한 일인 것 같고, 적극적 어필 분위기는 사실 병원 분위기라는 게 딱딱하잖아.
그쵸.
내가 말하면 우는 밑에 사람은 있을 수 있어도 <laughs> 막 사랑을 느낄 수 있는 분위기는 아니었던 걸로 나는 기억하는데.
근데 저분은 약간 생불이셔가지고 굉장히 인품이 훌륭하고
아, 인품이 훌륭한 분이시면 좋아할 수도 있겠죠? 네.
저 병원장님이랑 잘 아는 사이인데 우리 딸이 가진 종양과 치료법에 대해서 잘 아세요? 이거에 대해 궁금한 게 좀 많아서요. 좀 더 자세하게 의학적인 지식을 가진 분께 설명 듣고 싶은데 설명해 주실 교수님은 언제 와요? 최송화 교수님? 내일 수술인데 그래도 전날엔 오셔서 얘기를 좀 해주셔야 하지 않나?
제가 죄송합니다.
<laughs> 교수가 너무 어려 보여가지고 교수인지를 모르는 상황인 거죠.
교수님 너무 젊으시네요.
그치, 저 오해 많이 받지?
전 전공인 줄 알고.
대학병원에 있을 때 연차가 제가 제일 높은데도 그렇게 안 보시고 오히려 조금 더 낮은 연차 선생님들이 더 높다고 생각해가지고 저한테 얘기하시는 경우가 있기는 있었어요.
그러니까 지금도 이 사람도 전문의 의사 면허 딴 지 십몇 년 된 사람인데 대학생 같잖아요.
커트해서
전공의 선생님들도 명백한 신경외과 의사고 공부 10년 가까이 10년 넘게 한 사람들입니다. 충분한 의학적 지식도 있고 오히려 <laughs> 저보다 환자에 대해 더 많이 아니까 전공의 선생님들께 물어봐도 잘 알려주실 거예요.
전공의 시절에 저런 경험이 있으신가요?
나는 없는데?
사실 레지던트들이 전문의를 따지 않은 상황이기도 하고 병원 안에서 가장 어린 의사에 속하니까 교수님이 말씀하시는 거는 되게 잘 따르되 왜 레지던트들이 얘기하면 좀 불신하는 경우가 있기는 있거든요. 그럴 때 교수님이 저런 식으로 얘기해 주신 적도 있고 해서 약간 되게 와닿는 부분인 것 같은데.
네가 어려 보여서 그랬었던 것 같아.
<laughs>
Tumor가 adhesion이 심한데 dissection이 힘드네.
제가 tumor 이쪽 부분 retractor로 당겨보고 있을까요?
저희 수술용 현미경을 보고 하는 수술이잖아요. 성형외과에서도 저런 거 많이 쓰는데 엄청 리얼하죠, 장면이. 그렇지 않습니까?
일부러 딴 것 같은데?
그렇죠. 진짜 수술 장면인 것 같아요.
저는 원래 성형외과 하기 전에 신경외과 하고 싶은 생각을 많이 했었어요. 신경외과 수술이 특히 뇌종양을 하게 되면 정말 지난한 싸움이에요. 뇌라고 하는 두부, 이따만한 두부 안에 콩 같은 게 종양처럼 들어있는 상황이거든요. 근데 이 두부는 건드려서 망가지면 뇌가 망가지는 거잖아요. 그 두부를 살살살살 어떻게든 안 망가뜨리면서 들어가서 콩을 끄집어내는 게 뇌종양 수술인 거니까 엄청 긴 시간을 되게 조심하면서 힘들게 들어가서 엄청 지루해요, 수술 자체가. 그런 일을 참여해보기 전에는 그렇게 답답하고 힘들 거란 생각을 못했고,
체력적으로 좀 힘드신 경우가 있었나요?
저는 고등학교 때까지 별명이 신생아였거든요. 하루에 막 20시간씩 잤어요. 학교 가서도 자고 밤에도 자고. 의사 면허 딴 다음에 이제 이틀에 2시간씩 자고 막 이랬거든요. 그때는 진짜 성형외과 때려칠까 말까 되게 고민 많이 했어요. 진짜 사람이 할 일이 아니구나 이런 생각에. 근데 버텨요. 버티는 애고, 집도의 선생님들은 여기도 나오지만 그 수술 전 과정을 다 이렇게 끌고 가시는 거는 아니에요. 그러니까 주요한 procedure들을 끌고 가시고 같이 하는 팀들이 이제 부분 부분 나눠서 하고.
제가 레지던트 때 제일 길었었던 것은 약간 척추 쪽에 종양이 있어가지고 그거를 저희가 같이 재건해 주는 거였는데, 저희가 보통 대학병원에서 아침 8시가 첫 수술이에요. 그래서 그 사람이 첫 수술로 시작했는데 다음날 그 8A를 넘겨가지고 그 방을 이제 못 쓰게 돼가지고, 그러니까 24시간이 넘게 걸린 거죠. 외과에서도 수술하고 뭐 정형외과에서도 하고 뭐 여러 가지 과가 같이 해가지고 했었는데, 팀도 나눠져 있고 사람마다 하는 역할이 따로 있으니까, 물론 뭐 6시간, 7시간 수술하는 것도 힘들긴 하지만 끝나고 나면 피곤할지 몰라도 그 하는 도중에는 그렇게까지 느껴지진 않고 여러 사람들이 협동해서 하니까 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집도할 때는 아무 생각 안 나요. 피곤하고 뭐 이런 거 없어요.
교수님 안녕하세요. 장홍도입니다.
아, 그래.
교수님, 바드는
아는 것 같고. 그럼 소아바드랑 성인바드는 뭐가 다르지? ICU에서 본 바드랑 PICU에서 본 소아바드는 뭐가 달라?
저도 모릅니다, 사실. 학생 선생님들로 나오잖아요. 본과 3학년 정도 되는 것 같은데 보통 실습을 그때 도니까, 여기서는 극중의 내용을 뭐 설명해주고 그러기 위해서 이제 학생들이 엄청 모르는 것처럼 나오는데, 사실 의과대 학생들도 되게 똑똑하고 강의를 다 듣고 실습을 돌기 때문에 사실 많이 알 수도 있고, 어쩌면 레지던트보다 많이 아는 분야가 있을 수도 있거든요.
그치.
따끈따끈하게 배워가지고 바로 왔기 때문에. 여기서 이 친구들은 좀 잘 모르게 나오긴 하는데 설정이 좀 그런 것 같아요. 사실 레지던트 입장에서는 저렇게 화목하게 다시 공부해오고 이런 게 아니라 사실 되게 혼나니까 그렇게까지 <laughs>
그냥 모르면 안 되는 거예요. <laughs> 미리 알고 있어야지 질문 받았을 때 대답 못하면.
다음에 공부해와라 이렇게 이제 화목하게 넘어가는 경우는 사실 좀 드물고,
학생한테만 그렇게 해주죠.
레지던트들은 보통 다 알아야 된다는 가정하에 하는 거고,
재곤이는 레지던트 때도 아마 착하게 했던 것 같고, 나는 그때 악마였어. 왜냐하면 실수는 용납 안 되는 거니까.
승원아, 하나도 안 아파. 전에 아팠던 거 오늘 다 때려낸.
교수님이 직접 스티치 아웃을 하는 경우는 사실 좀 드뭅니다. 제가 봤을 때는.
없지.
외래에서 보통 이제 레지던트들도 있고 다른 도와주시는 분들이 있으니까, 저희는 저런 애들보다 더 어린 친구들, 그러니까 구순열 같은 거, 구순열이 이제 입술 갈라짐 이런 병이거든요. 그런 친구들은 보통 3개월의 수술을 받거든요.
생후 3개월.
포크랄이라고 있어요. 그러니까 약간 잘 수 있는 약을 먹고 좀 자고 있을 때 뽑아줘요. 설득할 수 있는 나이가 아니잖아요, 3개월짜리 아이들은. 그 외에도 무서워하는 애들 되게 있기는 하죠.
사람의 스킬인 것 같아요. 그 애들 많이 보다 보면 응급실 볼 때 한 달에, 분당 같은 경우는 응급실에서 애기들 한 달에 한 300명쯤 꼬매요. 내가 쓰던 기술은 약간 살짝 거짓말을 섞는 거지. 일단 아픈지 안 아픈지 검사 먼저 할게, 이렇게 얘기를 하고 주사기를 살짝 갖다 대는 척을 해. 지금 했는데 아파 안 아파? 그러면 아무것도 한 게 없으니까 아플 리가 없겠잖아. 그럼 애가 좀 마음이 편해지거든. 마취 주사를 조금씩 놓는 거야, 상처에. 그거를 살살 천천히 놓으면 별로 안 아프거든? 근데 겁을 먹으니까 아픈 거야. 갑자기 애가 아파요 그러거든. 그럼 그만할게. 그렇게 한 몇 번 하다 보면 이미 안 아파. 다 주사 다 들어갔거든.
얘는 뭐 물론 마취를 안 했으니까.
물론 가끔 이제 뭐 그런 게 전혀 통하지 않는 아이들도 있지.
3년 전에 술 드시다가 쓰러져서 의식도 없을 때 첫째 딸이 간 기증해줬죠. 그리고 어떻게 하셨어요?
그러니까 이 상황은 저 사람이 알코올릭으로 liver cirrhosis가 있는데 간 기증을 한번 받았는데 또 술을 마셔서 둘째 딸한테 또 간 기증을 받았는데 또 마셔서 지금 다시 약간 랩이 안 좋아진, 네, 당담제.
바로 또 술 드셨잖아요. 그리고 당연히 둘째 딸까지 기증하게 하고 그때 또 술을 드세요? 자식이 간 기증하는 거 당연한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저는 요즘 그쵸.
저건 심각한 상황인 거고.
성형외과에선 저렇게까지 심각하진 않은데, 그러니까 수술하고 나서 담배 피지 말라고 얘기하는데 그거 잘 지키지 않는 경우 되게 많고요. 치료 왔는데 전자담배를 충전을 맡겨놓고 치료 들어가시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약간 <laughs> 의사들 입장에서는 이렇게 최선의 결과나 이런 것들을 위해서 할 수 있는 걸 다 하면 좋은데 너무 가볍게 생각하고 괜찮겠지 이렇게 하면 조금 속상하는 경우도 있고. 의학 미드 중에서 그러니까 닥터 하우스라고 있거든요. 거기서 환자는 항상 거짓말을 한다 이런 얘기가 있고, 그러니까 이제 의도적으로 하는 거짓말도 있고 아닌 거짓말들도 있지만 기본적으로는 이 사람이 진실을 <laughs> 말하지 않고 있을 수도 있다는 생각을 하고 있어야 되는 것 같기는 한데,
환자가 하는 말 믿지 말아야 돼요, 원래. 그러니까 이 사람이 의도하고 거짓말을 나한테 막 하는 게 아니라 본인도 잘 모르고 있는 거가 되게 많아요. 본인이 이제 예를 들어서 예전에 있었던 일을 설명을 의사한테 들었어요. 그때 들은 설명을 정확하게 이해 못했을 가능성이 일단 되게 높고, 히스토리라 해서 이 환자가 특정 부위의 수술이 어떻게 어떻게 됐다라든지 뭐 이런 거를 이제 얘기를 듣고 들어갔는데 전혀 아닌 상황들이 있거든요. 근데 그렇다고 환자한테 화낼 수는 없잖아요. 그냥 하는 거죠. 하고 얘기 좀 해주셨으면 준비를 했을 건데 이런 얘기를 드리죠. 시간이 다르거든요. 그러니까.
CT 결과 확인했는데 CT상에서 종양 깨끗이 잘 제거됐습니다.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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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획한 대로 됐어요.
성형수술을 어떤 친구들은 태어나면서부터 선천적인 기형 이런 게 있어서 순차적으로 계속 받아야 되는 경우가 있는데, 그러니까 저희가 사람이 많다 보니까 항상 소아 파트에 있는 거 아니고 항상 그 친구들을 만나는 건 아니잖아요. 근데 공교롭게도 몇 년 후에 또 만나고 그러는 경우가 있어요. 근데 사실 그 친구들은 되게 어려가지고 그 친구들 자체가 저한테 막 고맙다고 얘기할 수는 없기는 한데, 부모님이나 이런 분들이 또 그렇게 인연으로 생각해 주시고 그런 거에 대해서 감사함을 표현하셨을 때 보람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마음에 들어요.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좋아요. 이런 얘기 들었을 때 제일 기분, 그게 사실 삶의 보람이거든. 근데 그게 좀 자주 있지? <laughs>
보내주신 문구는 남편이 벌써 출력해서 액자로 만들었어요.
네, 이 사람이 문자 보내는 내용이잖아요.
환자한테?
네, 환자한테 문자를 보내줬어요.
산과 교과서의 첫 장에 이런 글이 있네요.
근데 확실히 저거는 제가 생각나는 게 이제 뭐 제가 산과책은 잘 모르긴 하는데 그 교과서들에는 되게 멋있는 말들이 하나씩 적혀 있는 것 같아요.
때때로 불행한 일이 좋은 사람들에게 생길 수.
다 그렇지. 응.
성형외과 교과서에는 뭐가 적혀 있나요?
나는 이 수술이 내가 할 수 있는 한 최선의 결과가 확인되기 전까지 이 수술방을 나가지 않겠다. 써 있어.
그렇다고 합니다.
잘 만든 것 같은데?
옛날 생각나지 않으세요?
저기 나오시는 분들의 현재 컨디션이 나와 내 동기들이 지금 일하는 컨디션인 건데, 동기 친구들이 지금 딱 저 정도 주니어 스태프 발령받아서 일하고 있고, 나처럼 밖에 나와 있는 사람도 있고, 숨 쉴 틈 없이 <laughs> 달리고 있는 <laughs> 중들이지.
여기까지 슬기로운 의사생활 시즌2 2화 리뷰였습니다.